LG전자 들고 계신 칠칠일육 번님의 사연 되겠습니다. 아, 십삼만 원에 이십오 퍼센트 비중, 어, 홀딩해야 하나, 팔아야 하나 조언을 부탁드려요. 너무 불안해요 라고 하셨는데, 아, 그래요. LG전자 지금 이 매수 단가가 너무 불안하다라고 하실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전문가님, 오늘 십이만 삼천 원대에 종가 형성했거든요. 음, 손실권에 좀 있는 종목인데요. 너무 불안할 정도인지 아닌지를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 너무 불안할 정도일까요, 사실?
자, 일단 LG전자 십삼만 원에 이제 비중을 이십오 퍼센트를 들고 계신 것 같은데, 자, 너무 불안한 종목일까요?
이십오 퍼센트.
<laughs> 일단은
근데 요즘 종가가 십이만 삼천팔백 원이니까 뭐 그렇게까지 크게 손실은 아니지만 비중 때문에 그러실 수도 있지 않을까.
어, 그쵸. 예.
전문가님 의견이 궁금합니다.
음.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일단은 비중 자체가 이십오 퍼센트 정도이시기 때문에 아마 불안하실 수는 있으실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내가 이제 매수했었던 타점보다 아, 주가가 갑자기 내려가기 시작하면 상당히 이제 불안한 심리가 드는 것이 개인 투자자죠.
그쵸.
자, 그런데 어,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LG전자 같은 종목을 접근하실 때 특히나 삼성전자, 하이닉스, LG전자 이렇게 시총 상위주들을 매매하실 때 보셔야 될 딱 단 한 가지 요소가 있다라고 한다면 어, 코스피 지수입니다.
음.
코스피 지수.
아, 네.
만약에 어, 지금 시청자님이 판단하셨을 때 코스피 지수가 이천육백십구 포인트에서 더 떨어질 것 같은지 혹은 장기적으로 더 올라갈 것 같은지를 보시고서 그 다음에 판단하셔도 늦지 않아요. 저 같은 경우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코스피가 삼천 지수를 갈 거라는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는데 만약에 코스피 지수가 삼천을 간다. LG전자를 빼놓고 올라갈 수 있을까요? 자, 삼성전자, 하이닉스 빼놓고 과연 코스피 지수 올릴 수 있어요?
아니죠. <laughs>
사실 현실적으로 굉장히 불가능한 이야기입니다.
불가능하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지수가 올라갈 것이라고 생각이 될 때에는 중대형주를 어떻게 한다? 가볍게 들고 계시는 게 아니라 조금 꿋꿋하게 들고 가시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음.
그래서 어, 시장 수익률보다도 훨씬 더 높은 수익률을 LG전자에서도 높일 수가 있기 때문에 좀 들고 가시는 방향대로 보셔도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되고요. 자, 일단 실적을 봐서도 거의 비슷합니다. 제가 비슷한 의견을 드릴 수밖에 없는데 물론 이제 작년도에 매출과 영업이익이 조금 꺾일 수밖에 없었어요. 여기 이제 표에 보시는 대로 매출액이 이제 팔십삼 조에서 삼조 오천억까지 이제 영업이익이 그래도 이천이십일 년도에 비해서는 좀 꺾였죠. 마이너스입니다. 자, 그런데 올해부터는 다시 어떻게 된다? 다시 성장을 해요. 그죠? 성장을 해 나가고 있습니다. 가전제품 쪽도 비슷하지만 전장부품 쪽이 상당히 지금 좋아지는 부분들이 나타나기 시작을 하죠. 그리고 거기에 정말 목숨을 걸고 투자하고 있는 게 LG전자 쪽입니다. 그래서 조금 더 전장부품 쪽은 앞으로도 어, 상당한 또 성과를 낼 수가 있는 중장기적 모멘텀이기 때문에 들고 가시는 선택지는 나빠 보이지 않는다라는 생각이 되고, 특히나 올해 실적 베이스로 봤을 때 이조 오천억 정도의 당기순이익으로 봤을 때 피이알이 약 한 여덟 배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는 점도 valuation상 부담을 느끼기에는 사실 어렵죠. 그죠? 그래서 충분히 끌고 나가시는 선택지 괜찮다. 마음 놓고 편안하게 들고 가셔라 라는 생각을 좀 할 수밖에 없겠고요. 만약에 근데 내가 하이닉스, 뭐 삼성전자, LG전자 다 갖고 있어요. 이러신 분들이라면 당연히 이쪽 좀 아이티 쪽 비중을 좀 줄이실 필요는 있겠죠. 하지만 그런 부분들이 아니라라고 한다면 그래도 우리 어떻게 된다? 조금 더 높은 어, 금액을 좀 볼만하다. 그래서 제가 코스피 지수가 삼천 정도 간다는 전제하에 목표 주가 한 십오만 원까지는 충분히 설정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대형주 한 종목 정도는 여러분들 포트상에서 꿋꿋하게 버티는 종목 하나는 있으셔야 됩니다. 삼성전자가 될 수도 있겠고요. 뭐 에스케이가 될 수도 있겠고, 그리고 LG전자가 될 수도 있겠지만 그중 하나 LG전자로서 손색이 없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목표 주가 십오만 원 설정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목표 주가 한 십오만 원까지 또 얘기를 해주셨으니까요. 이런 대형주 들고 계신 분들은 코스피 지수를 잘 흐름 파악해 주시는 게 또 하나의 포인트가 될 것 같네요.